안녕하세요, 하퓨씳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이즈원 굿즈 후기를 갖고 왔는데요. 어, 일단 저는 카스 김님께 구매를 했고 설 특판으로 일월 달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최종적으로 물품이 온 거는 팔월 칠일, 팔월 초쯤에 어, 물품을 받았습니다. 일단 저는 일, 이 차로 두 번 나눠서 받았고 한 번은 유월 한 중순인가 후반? 유월 이십일 좀 넘어서 받았고 한 번은 어, 팔월 초에 받았습니다. 일단 가계약이어서 한 두세 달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한 일곱 달 정도 걸렸어요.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되게 그랬고 되게 거래를 하면서 정말 힘든 점, 힘든 일들이 많아가지고 어, 전체적으로 거래가 엄청 실망적이었어요. 어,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떡메모지는 이 정도 있는데 어, 이거는 제가 유월 달쯤에 받은 거예요. 유월 달쯤에 온 거고 이렇게 혜원 언니 떡메모지하고 채원 언니 떡메모지 이렇게 두 권, 한 권씩 왔고 이거는 제가 물품을 바꿨어요. 가계약인데 물, 돈이 없다고 계속 물품을 발주를 안 하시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물품을 바꾼 거예요. 이미 발주하신 것 중에서 배송이 너무 느려지니까 어쩔 수 없이 바꾼 거고요. 이거는 원래 제가 구매했던 건데 네 권 왔는데 제가 제 영상 보시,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는데 아실 수도 있, 있으실 텐데 어, 덤으로 이렇게 넣어드리다 보니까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원래 한 권이었는데 이 정도 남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팔월 초에 온 건데 어, 이렇게 저는 총 네 권을 구매를 했고 제 친구는 예, 친구랑 공동 구매를 한 거예요. 총 다섯 권을 구매를 했는데 세 권밖에 안 왔고요. 어쩔 수 없이 친구는 한 권을 시켰는데 오십 장밖에 못 가졌고 저는 네 권을 시켰는데 세 권? 아니 두 권 반밖에 못 받았어요. 일단 이거 하나는 포장이 안 되어서 왔는데 그 백 장에서 오십 장을 나누니까 이 정도가 남은 거예요. 이 물론 제가 여기서 열 장을 떼어 쓰긴 했는데 떼어, 열 장을 떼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한 스무 장? 스물다섯 장? 이게 한 권에 백 장도 안 돼요. 한 권에 백 장도 안 되고 어, 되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. 친구랑 절반을 나누는데 백 장도 안 돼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친구 오십 장 주고 제가 한 삼십 장인가? 삼십오 장? 그 정도, 그 정도 받았어요. 이거 제가 정확하게 세어보니까 이게 서른 장이더라고요. 일단 제가 여기서 열 장을 떼었었으니까 어, 이게 정확히 한 권이 아니라 총 구십 장이었어요. 네, 구십 장이에요. 일단 떡메모지 이렇게 했고 이것도 제가 바꾼 물품이에요. 원래 이걸 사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렇게 됐고요. 어, 포카가 총 세 도안인데 시리즈인데 한 도안은 여덟 장이고 두 도안은 열 장씩 왔어요. 요 도안이랑 이거하고 이 도안 이렇게 해서 왔고요. 벚꽃님 도안이고, 그리고 판스, 판스도 한 스무 장 정도 온 걸로 기억을 해요. 이거는 유월달이었고 이거는 팔월달에 왔습니다. 이거는 제가 유월달에 받은 거고 조유리 언니 주소 라벨지인데 이렇게 있습니다. 유월달에 받은 거는 제가 어, 덤으로 이렇게 몇 장 드린다고 해서 이렇게 쓴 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덤이 있어요. 친구랑 공구, 공동 구매를 해가지고 덤으로 받은 거는 다 반띵을 했고요. 이거 다섯 장, 그리고 손거울 두 개. 친구가 손거울을 이렇게 손거울이 필요 없다 해서 제가 그냥 친구 것까지 두 개 받았고요. 되게 조그매요. 떡메모지도 반띵했고 포카도 다 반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한 장이 왔는데 친구가 안 갖는다 해서 그냥 제가 가졌고요. 요거는 덤이었고 이거는 제가 또 구매를 한 거예요. 엽서 구매했고 이거 스위트피님 도안 팝스 재질로 있고 이거 채연 언니 잡지 엽서인데 이거는 그냥, 그냥 엽서인 것 같아요. 반짝 팝스는 아니고 딱히 빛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엽서인 것 같고 얘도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손거울 두 개인데 제가 이것도 제가 처음에 구매했던 게 아니라 원래 핀버튼이랑 조유리 언니 손거울 구매했는데 어쩔 수 없이 바꿨어요. 이렇게 혜원 언니 두 개, 손거울 두 개로 바꿨고요. 어, 제가 아무튼 이렇게 썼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게 구매 후기였고요. 어, 포장 정말 그냥 되게 포장 안 되어서 온 것도 많고 손거울 같은 경우에는 포장 이것도 안 되어서 왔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손 지문 자국이고 뭐고 다 있었고 아무리 덤이긴 하지만 지문 자국이고 뭐고 다 났었고 뽁뽁이 포장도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. 택배 봉투에 박스에 담아온 것도 아니고 택배 봉투에 이렇게 그냥 손거울 두 개만 오피피 포장도 안 돼 있고 뽁뽁이 포장도 안 돼 있고 이 상태로 그냥 왔어요. 근데 진짜 안 깨진 것만으로 정, 정말 신기하고요. 다른 것도 포장 안 된 것도 좀 있었고 포장됐더라도 그냥 한꺼번에 포장된 것도 있었고 엽서 같은 경우에도 한두 장 정도는 구겨진 것도 있었습니다. 그 떡메모지도 한 권에 백 장? 또 안 돼, 안 되고 열 장씩 모자라고 어, 저도 판매, 같은 판매기여서 알지만 뭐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제가 떡메모지 발주해본 경험자로서 이게 정확하게 딱 백 장이 되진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어떤 거는 한 권에 백십 장? 아니, 백십 장까지는 아니더라고. 백 장이 좀 넘는 것도 있고 백 장이 좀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열 장씩 이렇게 차이 나는 거는 좀, 어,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되게 실망스럽고 그거 말고도 더 있는데 그거는 뭐 제가 댓글에다가 남기던지 아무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정말 후-, 실망스러웠던 후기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